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이 답하시던 말씀의 연장선입니다. 세례 요한을 언급하시면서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대한 사람들의 두 가지 반응을 예수님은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나오는 모든 백성과 세리들, 평범한 대다수의 백성과 세리들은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듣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의 가르침대로 세례를 받음으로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받았습니다. 반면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거절하고 받지 않았습니다. 전자는 세례 요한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메시지에 긍정적으로 반응했지만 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거절했지요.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들의 반응을 설명한 뒤 35절에 조금은 알쏭달쏭한 구절이 덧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의 자녀들이 결국 지혜가 옳다는 것을 드러냈다. 자, 이게 무슨 <laughs> 말씀일까? 네. 먼저 35절이 말하는 지혜는 종종 성경은 특히 이제 구약에서는 더 자주 그러는데 궁극적인 지혜를 말할 때 곧 하나님의 지혜 내지는 그걸 하나님과 이렇게 동일시하면서 표현하는 그러니까 하나의 표현입니다. 잠언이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그 장절이 어딘지 몰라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많이 들어보셨죠? 예. 이게 잠언 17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나를 찾는 자들이라는 문장에 이 주어인 나가 누구냐? 예. 우리는 이 말씀을 듣거나 외우거나 할 때에 당연히 이 나가 누구라고 생각하면서 이해합니까? 예. 당연히 하나님이시지.
그런데 잠언 8장 12절부터 이 문맥을 쭉 천천히 읽어보시면 8장 12절에 주어가 정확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나 지혜는 이라고. 나 지혜는, 지혜를 하나의 의인화시켜서 그 지혜가 사람들에게 초청하고 말하는 형식으로 문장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요. 나 지혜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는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여기서 주어는 지혜예요. 구약의 이런 전통과 유대인들의 그런 관습을, 표현의 방법을 우리가 여기도 적용할 때에 35절에 나오는 지혜의 자녀들 할 때 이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 또는 하나님 그 자체로 이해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자녀들이 결국 그 지혜가 옳다는 것을 드러냈다. 이 말은 앞에 있는 문맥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앞에 두 종류의 사람들의 반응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사람과 거절하는 사람들. 35절에 지혜의 자녀들이라고 가리키는 사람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35절에서 지혜의 자녀들이라는 말로 다시 받은 거예요. 앞에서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받고 세례를 받은 자들이 라고 주어를 써도 되는데 그것을 지혜의 자녀들이 라고 표현을 바꿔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뒤에 말하려는 그 의도가, 주제가 결국 그 지혜가 옳다는 것을 드러냈다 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지혜, 여기서 누가복음이 기록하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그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그 사람들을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 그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그것이 옳다, 그것이 맞다. 너희들이 지키는 율법과 할례와 온갖 제사의 종류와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차별하는 그 모든 전통들, 그런 것들을 잘 지키는 게 참 지혜, 참 구원의 방법이 아니고, 지금 세례 요한을 필두로 해서 새롭게 제시되는 하나님의 지혜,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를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려는 이 하나님의 지혜가 이게 맞다, 이게 옳다, 이게 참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누구냐? 그 지혜의 아들들, 그 가르침을 받아들인 사람들.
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도 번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넣어줌으로써 이 지혜를 좀 더 우리에게 이해하기 쉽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의해서 옳다는 것이 입증된다. 얼마 전에 뭐였죠? 그 기생충 약 이름? 암을 고친다고 사람들이 많이 한번 유튜브에 뜨면서 확, 전국적으로 기생충 약이 막 품절이 되고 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이론은 있을 수가 있다고 칩시다. 예. 어떤 특정한 종류의 약이, 기생충 약이 암을 낫게 한다. 그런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드러납니까? 그것을 먹어본 사람들에 의해서 드러나는 거죠. 그래? 라고 솔깃해서 그것을 믿고 먹고 실천해 본 사람들에 의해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게 사실이, 그 기생충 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현재는 결론이 나고 있습니까? 네. 아니다라는 쪽으로 결론이 나고 있어요. 그 약을 먹으면서 암투병을 했던 한 그 연예인, 개그맨 출신의 분이 결국에는 아니다, 나도 그것을 포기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떤 이론이나 가르침을 지혜나 진리라고 생각되는 것이 참인지 아닌지 드러나게 되는 경우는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삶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포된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개중에 받아들인 사람들, 즉 그 지혜의 아들들, 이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그 방법이, 그 하나님의 지혜가 참이라는 사실이, 옳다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요즘 좀 불미스러운 몇몇 사태들이 있어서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예. 믿음이 좋다는 게 뭔가? 무엇이 우리의 신앙의 지침이고 기준이 되어야 하는가? 정말 지금 저를 포함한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이대로 이 방향, 지금 더 열심을 내어야 될 때인가? 이 방향대로 더 열심을 내어야 될 때인가? 아니면 방향을 수정해야 될 때인가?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최근에 가뜩이나 많은 분들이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월세도 못 내고 많은 분들이 문을 닫고 지금 강서구청 이 주변에서도 그런 가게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하는 와중에 그 분위기에 더욱 부채질을 하는 기름을 끼얹는 격으로 끊이지 않고 들리는 이 교회발 코로나 감염 소식들. 특히나 한 선교단체에서 운영한다고 하는 열방센터라는 이름의 한 단체, 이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전국적으로 그 열방센터를 통해서 감염된 사람들이 지금 500명을 2차 감염, 3차 감염 다 포함하면 이미 500명이 넘었다 그래요. 문제는 작년 말부터 거기에 2,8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녀갔다고 하는데 그 중에 채 30, 40%밖에 지금 검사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연락도 안 된대요. 검사 받은 사람들 안에서만 이미 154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그 나머지 이 검사 안 받은 사람들 안에 얼마나 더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협조를 안 한다는 거예요. 누가? 세계 열방을 주님의 이름으로 복음화시키겠다고 훈련받았던 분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신천지와 우리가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100번 양보해서 정말 너무나 세계 복음화의 사명이 뜨거워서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모여서 훈련, 우리는 죽음을 각오하고 훈련 받아야겠다. 100번 양보해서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쳐도 결과적으로 그렇게 해서 확진이 됐으면 빨리 조치를 하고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모습이 아마 이 소식을 들은 우리 성도님들이든 아니면 주변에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이든 모두가 한결같이 분노하고 화가 나고 답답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중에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좀 혼란스러울 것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믿음 좋은 분들이 이런 태도를 보일까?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믿음 좋다고 생각한 게 뭐였나 도대체. 그 믿음 좋은 분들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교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 그 삶의 방식들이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인정하시는 모습일까? 이제는 우리가 단지 열심이 아니고 그동안 한국교회는 얼마나 열심을 강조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방향을 좀 생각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또 많은 분들을 더 힘들게 하는 한 어린 소녀가 있었죠. 생후 8개월 돼서 입양된 뒤에 8개월 동안 양부모에게 학대당하고 결국엔 사망한 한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캠페인도 일어나고 아동보호법을 강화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일어나는데, 부디 정말로 좋은 열매가 맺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더욱 충격적인 건 교인으로, 성도로서 목사로서 충격적인 건 그 양부모가 목사님 아들 딸들이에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의 아들 딸들이어도 본인의 신앙은 없을 수도 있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건 신앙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아이에게 벌어졌던 일은 신앙인이 아니라 야만인이어도 그렇게는 문명화되지 않은 사람, 세계에 사는 사람이라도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은데, 결국엔 그분들은 목사님의 아들, 딸로서 유명한 기독교 대학에서 만나서 모 기독교 방송에 근무하는 분들이었는데 집에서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며칠 전에는 또 하나 충격적인, 요즘 충격의 연속이네요. 예. 기사 제목이 민주주의 공격당하다 뭐 이런 제목이 있어서 뭔가 봤더니, 미국에 있는 의사당이 폭도들에 의해서 점령당하는 사태가 있었더라고요. 심지어 총격전도 벌어져서 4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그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었고 현재 미국 대선의 결과에 승복할 수 없어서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을 인정하려는 그 선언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벌였던 거죠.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극렬 지지자들 중에 상당수가 이 보수 기독교인들이라는 거예요.
미국 개신교 안에 그 소위 바이블 벨트라고 하는 미국의 동부와 남부를 연결하는 그 지역에 과거에 그 목화 농장으로 많이 유명한 지역들, 지금도 여전히 그 지역들은 굉장히 신앙들이 보수적이고 남녀 차별이 심하고 뭐 인종차별 뭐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빈익빈 부익부가 다른 지역보다도 꽤나 큰 지역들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역에 있는 백인 크리스찬들이 트럼프의 아주 든든한 지원군들, 지지층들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들 안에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 가짜뉴스들이 범람을 하고 특정 보이지 않는 그림자 집단이 선거를 조작해서 트럼프를 대통령이 되지 못하게 했다. 이런 맹신에 <laughs> 사로잡히고, 누가? 기독교인들이. 이런 사람들 안에는 지금 기독교, 특히 이제 미국 그 개신교 안에는 좀 극단적인 세대주의라는 어떤 주의와 근본주의, 기독교 근본주의 같은 것들이 좀 깔려 있는데요. 이 세대주의는 우리 한국교회도 많은 영향을 현재 끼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열방센터라고 앞에서 언급한 선교단체의 케이스도 그런 세대주의적 영향이 강해요. 뭐 여기서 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전 인류 역사를 몇 개의 세대로, 보통 7개 정도의 세대로 나누면서 각 세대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조금씩 다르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이 종말이다. 그래서 Back to the 예루살렘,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하러 가자. 그게 열방센터 그 선교단체 사람들이 하는 주장이거든요. 그럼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 그게 뭐냐? 그걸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라고 그 사람들이 이해하냐면, 미국이 뭐 지금도 뭐 명실상부한 세계의 초강대국이지 않습니까? 예. 미국과 이스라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방관계입니다. 예. 미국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것으로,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해주면 된다. 실제로 그걸 트럼프가 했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몇 년 전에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됐었죠. 현재 예루살렘은 공식적으로는 어느 국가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워낙 지금 민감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를 이스라엘의 수도로 선언하고 인정해 준 거예요. 누가? 트럼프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이 트럼프는 성경의 종말의 때를 완성시키는 하나님이 보낸 지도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비롯한 몇몇 조금 극단적인 생각들이 그리고 잘못된 거짓 정보들에 의한 그렇게 부풀려지고 재생산된 정보들이 좀 근본주의, 극우주의, 이런 세대주의와 맞물려서 미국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을 지금 잘못된 판단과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심지어 어떤 유명한 신학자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더 이상 누가 나에게 기독교 복음주의냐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대답한다. 미국의 기독교 복음주의가 세대주의 종말운동, 어떤 정치 세력 등과 결탁되어서 본래의 형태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요. 그런데 그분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다, 투쟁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오늘 본문에서 결국 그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옳다는 것을 드러내는 사람은 누구냐? 어떻게 그것이 드러나느냐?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 그 지혜의 자녀들에 의해서 그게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나열한 모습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의 완전함을, 옳음을 드러낸다기보다도 로마서의 표현으로 빌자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 23, 24절에 너희는 왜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그 율법을 어기느냐? 바울이 이렇게 되묻죠. 오히려 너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에서 모독을 받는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광화문 광장에서 시위하는 그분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미국 국회의사당을 점거하려는 그분들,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겠다고 하면서, 복음을 전파하겠다고 하면서 코로나를 전파하는 주범이 되어지고 주변에 그것을 숨기고 코로나를 핑계로 정부가 종교를 탄압하고 있다는 거짓 정보를 흘리는 그런 분들, 오히려 그런 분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 중에 상당수는 새벽기도 열심히 하는 분이고 십일조 꼬박꼬박 하는 분이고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도 예배당에서 예배를 하려고 대면 예배 하려고 아등바등 노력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분명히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아니, 좋은 겁니다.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어떻게든 예배하고 싶은 열정이 있고 모여서 헌금 십일조 열심히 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그런데 그게 그 사람의 신앙의 전부를 말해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우리가 한국교회가 이제 단지 열심이 아니라 방향을 생각해 봐야 되겠다, 돼야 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열심만 강조하면서 십일조, 새벽기도, 주일예배, 교회 봉사 이런 걸 잘하면 다른 부분에 대해서 별로 말하지 않았어요. 물론 목사님들이 단상에서 성도의 삶에 대해 이야기는 하죠. 설교는 해요. 예, 특히 술 먹지 말라는 <laughs> 얘기를 중심으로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성실해야 된다 말씀은 하죠. 예. 그런데 교회에서는 그 사람의 개인의 삶이 어떤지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교회에 십일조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새벽 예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건 교회에서 너무 정확하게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연중에 보이지 않는 사회생활은, 일터에서의 삶은, 가정에서의 모습은 그냥 알아서 하겠지 라고 <laughs> 내버려둔 채 눈에 교회에서 보이는 모습만 가지고서 그것에 열심만 내면 나머지 부분은 그냥 못 본 척 내지는 알아서 하겠지라고 넘겨짓고 그냥 그 사람은 신앙 좋은 사람, 집사, 권사, 장로 시켜줄 사람으로 우리는 그동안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보니 그렇게 교회에서 열심을 내도 집에서는 아이를 학대하는 부모일 수 있고, 그렇게 교회 생활에 헌신적이어도 코로나를 전파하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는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어떻게 보실까? 주님은 어떻게 보실까? 갈라디아서 5장 5절과 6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안에 유대주의 율법주의를 배격하는 가르침을 쭉 말하면서 5장 6절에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고 안 받고 절기를 얼마나 정확히 잘 지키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을 통하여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은 다 중요합니다. 아니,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없을 때 다른 것이 온전할 수 없습니다. 믿음 없이 사랑이 온전할 수 없고 사랑 없이 믿음이 진짜 믿음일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13장 8절에서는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춰라. 그런데 예수님이 그 빛을 구체적으로 뭐라고 덧붙이시냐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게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몇 가지의 말씀만 보아도 지금 제가 앞에서 나열한 소위 신앙 좋다는 보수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분들의 행태가 이 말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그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흘러나온 것이 그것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 만큼 착한 행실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사도행전 11장 26절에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사용됐다라고 성경을 기록하는데, 그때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뜻은 요즘 우리 시대의 표현으로 빌자면 무슨 무슨 빠에 해당하는 거예요. 쟤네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애들이야. 쟤는 그리스도판가 봐. 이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안디옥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우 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을 때는 과거 비하하는 표현이지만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씁니다. 과거 일본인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보면서 저 조생진 했던 그런 의미인 거예요. 아, 저 그리스도밖에 모르는, 저 그리스도를 자기들의 그 신으로 구주로 따르는 저 이상한 놈들, 이런 의미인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삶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구별돼서 보일 정도로 그리스도와 닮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지혜의 아들, 오늘 누가복음 7장 35절의 표현을 빌자면 지혜의 아들인 우리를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가 옳다, 복음이 정말 진리다, 야, 저 기독교에서 말하는 저 구원의 방법이 야, 정말 나를 구원할 방법이다 라는 것이 드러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교회가 코로나 전파의 주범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의 옳으심을 드러내는, 증명하는 사람들이라는 명예회복을 다시 우리가 이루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열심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방향 없는 열심이 아니고 무턱대고 그동안 해왔던 것을 답습하는 그런 열심이 아니고 이 시대에 정말 교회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착한 일은 무엇인가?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흘러간다면 어떤 모습일까? 이것을 좀 고민합시다. 무턱대고 큰 교회, 보수적인 교회, 유명한 교회 목사님들의 말씀을 따르지 말고 정말 말씀 앞에 겸손히 우리가 고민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